출발은 혼자 했었는데. <laughs> 재밌게 했네요. 중간에 자꾸 렉이 걸려갖고 아르마가 두 개 켜진지 몰랐어.
범인 데리고 다녔었어요? 그거 쓸만해요?
지금도 렉 걸리네. 한번 껐다 켜야겠다 이거. 정상 종료가 안 된 것 같아 아직도. 야, 꺼지지가 않는데?
좋아요. SMG 왜 무시해?
강종.
<laughs> SMG 되게 좋아.
작업관리자가 안 열려. 아르마를 강종했다 다시 실행하죠.
권총탄 무시하면 안 되지. 얼마나 SMG.
아까 실행 안 돼서 두 번 눌렀더만. <laughs> 한참 하다 보니까 두 개 켜져 있어. 됐나? 다 꺼졌나? 오케이. 다시 들어가죠. 플레이. 플레이 눌렀잖아. 이래서 아까 한 번 더 누른 거야 내가 안 돼갖고. <laughs> 실행 파일은 켜졌네.
역시 아르마가 재밌어. 그 어떤 게임이 나도 아르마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근데 오늘 뭐 패치했던데 뭐를 패치한 거지? 공식 패치가 있었는데. 이번 서버에 10명. 야, 1서버 어디 갔어? 설마 나가자마자 섭다 된 거 아니지? 왜 안 보여? 필터. 있다, 여기 있다. 이번엔 저격수 해볼까? 인원이 적은데 분대장 누가 하려나?
아!
나는 뭐 한 번 했으니까 쉬고.
<laughs> 왜 죽었대?
카트에도 조용히 한다.
아직 진행 안 하고 있는 거죠?
그냥 조용히 하고 있길래 카트 보고 계셨어.
<laughs> 자,
탄화 처음 나왔을 때 카트레이스 하는 거 재밌었는데.
저격 세팅을 해봅시다.
아, 이거 카트 도는 데가 되게 어렵구나.
가방에 medikit을 좀 넣을까? 탄 빼고. 이걸로 38 들어갔었나?
오메.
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난 그저 번개를 때릴 뿐.
오메.
타운님 그새 카트를 뭐지 저거 트랙 가갖고 트랙 돌고 있네.
카트 뽑을 수 있어요 지금?
카트 주세요.
응? 아니 내가 뽑아줬어요 그냥. 술 취하셨나 왜 그리 <laughs> 난리 났네. 그래도 잘 모시는데?
카트가 없는 것 같은데.
사고 나겠다. 아, 잘 논다. 좀 더 다이나믹하게 해줄까요? 아유, 박았네.
이 코너링이 너무 심한데요?
좀 더 다이나믹하게 해줄게요.
네.
이번에 패치된 그 찜차 없나?
박았어.
막아졌.
여기 있다. 4WD.
난리 났구만.
요호. 이거 막아였네.
카트 연습장 난리 났구만.
야, 1인칭 약간 소리가, 타이어 소리가 들리네? 이 연기 뭐야 이거? 그냥 패드로 되나 이거? 패드로다가 야, 왜 트리거가 빵빵이야? 핸들링 뭘로 해, 이거? 핸들이 안 돌아가. 이러면 시야가 안 돌아가잖아, 이걸로 하면. 엑셀이 좌스틱 올리는 거고, 시야를 못 돌리는데, 이러면? 왜 이렇게 만들었지, 이거? 헤드는? <laughs>
왜 깜짝아.
야, 그냥 키마로 해. 아씨. 헤드가 더 힘들다, 이거는, 운전이.
네, 카트 은근히 어려워, 이거.
<laughs>
<laughs> 야, 카트 가지고 재밌는 거 한번 보여줄게. 그거 뭐지? 우리 연병장에 계시는 분들 한번 봐봐요.
아, 쉬웠다.
뭐야, 왜 내려? <laughs>
카트맵 재밌는 거 있으면은 한데.
연병장에 계시는 분들 한번 이쪽 봐봐요. 이거 헤매 아웃박스 있잖아요. 카트가 좀 황당한 게, 지켜봐요.
네. 혹시 저 밑으로 지나가요?
그 차 냅둬봐요, 차.
어우!
자, 가만히 두시랍니다.
힐라감.
여 가운데 빈 공간으로 안 지나가지고 박힌 데로 지나가지고.
응? 왜? 그걸로 왜 지나가냐?
저 차 좀 고쳐주세요.
꼈는데? <laughs>
였는데.
낑겼어, 그 와중에 또. <laughs>
자고 찾으러 갑니다.
나왔다.
아, 밟혔어.
뭐야.
<laughs> 로드킬잼.
아, 보험 부르셨나요?
자, 진행이나
아, 아저씨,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아저씨, 빨리 오세요, 일로, 일로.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
괜찮은데요?
오케이. 타세요, 가게.
에이, 카타나 다 지웠나요?
카트 지웠어요.
지우셨구나.
예, 복귀합시다. 왜 이래? 차 왜 이래?
<laughs> 아이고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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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, 저거 HP만 찔렀는데 터져버리네.
이거 어떻게 된 거죠?
터트린 적은 없는데.
이거 너 왜 이래?
그 차 작전제 나오는 거 다 이제 터지나요? 그냥 개념적으로.
터지지? 아니야, 그게 아니고 뭐지? 차 중에 IED가 있어요. 지뢰 탐지기고 함지한데.
근데 아까 제 탐지기 아니었고 거기 안에 민간인 타 있는데 차 옆에 지나가니까 민간인이 자폭하던데요.
그냥 랜덤이라니까.
이거 왜 이러죠? 이거 어떻게 해서
아, 그냥 랜덤으로? 모르기 힘들구만.
차량 IED 확인 방법은 차량이 일정 범위 이상 가까이 갔을 때 갑자기 차가 폭삭 주저앉으면서 내구도가 엄청 떨어지면은 그거 IED입니다. 바로 엎드려서 멀리 구르세요. 안 그러면 죽어요.
이거 버그 걸린 거 어떻게 해요?
아이디도 폭파 범위가 위로 퍼지나요? 방사형인가?
IED 30m, 조약지뢰 25m.
작전 아직 시작 안 하죠?
지금 진행해드리죠 뭐. 근데 작전이 겁나 많네.
와, 빨리 시작해요.
하죠 뭐. 근데 지금 가도라님은 저희 투입해 계시네.
응? 그러네. 가있네. 뭐 아무튼 진행합시다. 통합분대 그냥 아무나 만드셔갖고 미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번엔 누가 분대장 하려나? 아까 내가 했고, 이번 난 저격수야. 분대장 하면 안 돼.
아무나 통합분대 만드시면 됩니다.
짱꼴라를 하나 만들어야겠다.
되게 머네. 저분 누구야? 혼자 갔다 죽었어. 가더랐네? 뭐 찾는 건 금방 찾겠네요.
와, 큰일 났네.
건물이 거의 없으니까 금방 찾을 거고. 이쪽에 뭐 나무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 동네도. 플레이어 대항군만 안 생기면 금방 끝날 것 같은 지형이네요. 레스큐 하나.
통합분대 아무나 만드세요. 통합분대는 뭐 별거 할 거 없잖아.
그리고 카고가 없어? 카고 없네. 플라스틱 2개, 메탈 하나, 템페스트 하나, 소코르 하나, 티그리스 하나, 아머캐시 하나. 인질은 여기 있구만. 여기만 조심하고 그냥 막 갈구면 되겠네. 여기만 조심하고.
군대를
통합분대 만들어지는 거 보고 나갈 테니까 통합분대 아무나 만드시면 됩니다.
누가 파시려나.
그냥. 뭐 분대 만들라는 게 아니잖아.
소총수나 메딕 하시는 분이 분대장 잡는 게 좋아요.
A10으로 긁을 준비 완료됐습니다.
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요?
아무도 안 나오네, 통합분대 깔 때.
바바바. 난 저격할 거야. <laughs> 저격하면 분대장 못해.
어쨌든 통합분대 만드셔서 미션 하시면 돼요. 뭐 그 이외에 딱히 내가 할 말은 없고.
일단 녹화를 끊었다가 분대 만들어지면 그때 녹화를 재개하죠.
가기 전에 뭐 필요한 거 없죠, 딱.
복장은 적군 복장 빼고 다 착용 가능하십니다.
네, 분대가 창설돼서 다시 녹화 이어서 하고.
그리고 교전 수칙은 아군 식별, 피아 식별이 확실하고 제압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500m 내에 있는 타겟은 자유사격 허가할게요. 그리고 마스크님은 헬기 한 대 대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LG 지점은 사이드망으로 표시해놨습니다. 저희 북쪽으로 투입해서 북쪽에 있는 템페스트하고 아모캐시 두 개 파괴, 템페스트, 소코르, 아모캐시 파괴하고 해변가 따라서 수트케이스 쪽으로 진입하겠습니다. 자세한 이동 경로는 사이드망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
여기 사이드 통합 분대인데 사이드 할 필요 있나? 그런만 하면 되는데. 딴 채널은 없지? 오케이. 그냥 그룹만 봐도 되겠네. 저거 레이스 헬멧 방탄력 좋나? 안 좋지 않나 저거?
블랙피쉬? <laughs> 저거 운영할 정도로 병력이 많지 않은데?
그리고 배낭 안에 medikit 한 개 이상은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
나는 두 개.
네, 정비 끝나셨으면 저희 이동할게요.
귀마개 on. 저기 클수록 이착륙이 느리단 말이야. 빠빠바바바. 와, 넓다 넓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저 앞에까지 해서 한 40명 타겠는데? 앞자리까지 해갖고.
전방 블랙피쉬 탑승해 주십시오.
앞에 4명 타든가?
네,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빠밤 빠밤. 이분들은 뭐 세팅 중인가?
한 분 방금 오셨네요.
그죠?
지금 들어오셨어?
지구님, 오른쪽에 보이는 블랙피쉬 탑승하시면 됩니다.
Yes, sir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지구를 지키자라고 딴 분 또 있어요. 지구님 그러면 나 부르는 줄 알겠어.
와, 작전지 봐라.
미사일 lock on 어떻게 하나요? AA.
어미 시끄러운
다시 말씀해주세요.
AA 미사일 lock on 어떻게 시키나요?
티키요, 티키. 렉 걸리면 락이 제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.
AA 말고 AT를 드시는 게, 전 지금 이 상황에 AT를 추천하고 싶네요.
저분 전투기예요, 전투기.
어, 어, 격추당했습니다.
전투기
<laughs>
AA는 R 아닌가요? 라고?
T, T, T 키더라고요.
T예요, T.
아, 그래요? 난 왜 R로 되지? 와, 이분 착실하게 활주로로 가시는 거 봐. 야, 너무 착실하게 가신다.
관리자가 알려드립니다. 이번 작전 천군 200 완료 후 서버 restart 한번 진행하겠습니다.
코발트님 오셨네? Medic 2명. 나도 medic 할 걸 그랬나?
저희 현재 분대원분이 7분이고 3분 더 오시면 항공팀하고 나누겠습니다.
예, 입감 확인.
되게 편안한 느낌이다. 비행기가 별로 안 흔들려. 저거는 뭐지? 저게 뭘까? 로프인가?
요즘에 뭐 신병 교육대도 있나요?
새로운 분 오시게 되면 그 신병 교육분대 하나 파셔가지고 이것저것 알려드릴 수 있어요.
오,
근데 그게 선임 분대장하고 관리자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.
하, 당연한 말씀.
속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닌가? LG가 지나칠 것 같은 느낌.
저희 landing하면 해안가 따라서 43고지 waypoint 1 지점 빠르게 점령할게요.
네. 잠깐만, 이제 깨달았는데 sniper 할 지점이 없다.
된다, 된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리가또.
해변으로 가야지, 해변. 우리 뒤에 spawn 됐어요.
바로 뒤에 respawn 되네.
290도. 적 다량 spawn.
카피.
지도에 마크 가능하신가요?
290도.
육안으로는 안 보이네요.
여기서 보이네요.
네, 보이는데요.
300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서 보여요?
보입니다.
어떻게 무시할까요? 어떡할까요?
죄송하지만 진작에 사격해버렸어요.
제거하고 가겠습니다.
한 마리 남았네요. 오케이, clear.
저 낙하 뭐지?
아, 낙하. 대항군인 줄.
아군, 아군.
지금 합류하시는 분들은 지금 수송팀이 있기 때문에 helo drop 하시면 안 됩니다.
코발트님한테 없애달라 하면 되지 않아요?
수송헬기가 없어요.
상공에 버자드 날아댕기네.
지금 저희 분대 인원수 많아서 항공팀하고 수송팀하고 나누겠습니다.
1명이 넘어갔나? 그렇구나, 많구나. 이 서버에서 다들 일로 오는 것 같은데?
아, 저분 열상으로 우리 적인 줄 알고 쏘는 거 아니겠지?
큐티보이님, 분대 탈퇴하시고 항공팀 하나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몇 명이야? 대항군 한 명 접속했어요. 이름 픽시.
카피.